우수학생 장학금, 그러니까 공부 잘하는 사람한테 주는 장, 그 다음에 재정보조 장학금, 이렇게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학교마다 달라요. 그리고 하는 학교도 막 요만큼 하는 학교도 있고, 학교 입장에서 볼 때 얘가 안 올 것 같은 거예요. 그러면 돈을 얹어서 합격증을 줘야 되는 거예요. 그들이 다 서류 심사를 한 심사처에서 다 관할을 하기 때문에. 반갑습니다, 여러분. 어, 오늘도 첫 출근, 첫 출근이 아니라 회사에서 제일 일 번 출근이야. 어떤 날은 이게 날짜에 따라서 그런가, 시험이 끝나서 그런가, 구월 시험이 끝나서 그랬나, 이게 전화가 몰려올 때가 있어요. 이제 이번 달에 우리 십이 학년도 early decision 쓰는 학생도 우리 전체 팀들 있잖아. 그러면서 이제 어느 학교를 early round school action을 쓸지 decision을 쓸지, decision을 쓸지가 다 고민이 되셔. 만약에 불합격이 되면 regular에서 competition이 힘들어질 것 같고, 조금 내려서 쓰자니 조금 손해보는 느낌? 조금 아깝다, 조금 더, 조금 더 높게 한번 질러볼까? 요런 게 왔다 갔다. 모든 학생들이 지금 고민이야. 왜냐면 early decision은 binding인데 binding을 갖다가 무슨 safety 학교에다가 쓸 수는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고민이신데 그거에 대해서 전화 오시고 문자 오시고 많이들 상담을 하는데 팀들이 많으니까 이게 어느 날은 한번 휴대폰 전화, 휴대폰 전화 정말 나 웬만해서는 잘 <laughs> 또 친구도 없고 또 동료도 없잖아, 인간들이. 전화 건전지가 다 닿는 날이 없걸랑? 와, 어저께는 완전히 백 퍼센트 다 쓰고 충전을 또 했는데도 한 절반이 더 다른. 뭔 말을 하려고 그랬냐면 그래서 일을 못했어. 어저께 거의 내 혼자 해야 되는 업무를 못해서 일찍 나왔습니다. 그래가지고 비디오도 찍고 리뷰할 것도 리뷰하고 에세이도 아침에 다른 분들 출근하기 전에 좀 해놔야 이따가 찰스하고 사이먼하고 선생님들 오면 그 에세이 전체 또 리뷰를 해서 이제 원서에다 attach하기를 시작을 하는데 시간 한 1시간 반 정도 남았어. I can do this. Let's do this. 자, 여러분, 에스에이티든 ACT든 이게 만약에 우리가 한국대학교 지원하는 컨설팅 프로그램은 아직 없어. 해볼까 생각했는데 이게 복잡성이 별로 없거든, 한국대학은. 그리고 뭐 여섯 개 대학을 지원을 하든 어쨌든 한 여섯 개밖에 지원 못해요, 여러분들. 혹시 처음 해보시는 분들은 한국대학교 여섯 개를 지원하는데 이게 그렇게 복잡성이 없어요. 그래서 솔직히 한글로 자기소개서라고 하죠. 자소서를 쓸 때도 부모님들이 약간 도와줘도 되고 뭐 해서 이게 한국말로 쓰니까. 근데 미국 원서는 기술이 들어가면 효과가 좀 있고 확실히 좀 admission이 잘 나오는 편이고 해서 그 돈의 값어치 또 노력의 값어치가 조금 더 많이 나오고 또 전문가들의 노하우가 들어갔을 때 효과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쪽으로 우리는 더 포커스를 많이 하고, 아직까지는 이십일 년 동안 <laughs> 약간의 홍보다 홍보. 요거는 이십일 년 동안 아직까지는 고객분들이 어, 많이 찾아주셔서 뭔가 똑바로 하는 게 있었겠지, 지난 시간 동안. 그러니까는 계속 여러분들이 방문을 해주셔서 좋게 또 봐주시는 면들도 있는 것 같아서 우리는 미국이 전문이기는 하나, 미국 중에서도 이제 삼십 위권 안짝 아이비리그를 포함한 학교들이 전문이기는 하나, 한국 학교를 할 때 SAT 점수를 많이 보면은 손해인가요? 이런 질문들도 가끔 하시거든요. 그런데 이게 요즘에 미국 대학교들의 트렌드는 all score를 달라는 학교마저도 자체 super score를 좀 하는, 그러니까 super score, 그러니까 점수 섹션만 세 번 갔으면 세 번 간 거 중에 높은 것들만 해서 제일 좋은 것만 평가를 한단 말이야. 그런 트렌드야. 심지어 우리 학교 코넬 같은 all score 학교들도 요즘에는 여러 번 갔는데도 합격이 많이 나오더라. 뭐 네 번, 다섯 번 가도 그래도 뭐 그냥 보이는 대로, 아, 얘가 뭐 천오백삼십이니까 붙겠구나, 뭐 천오백육십이니까 붙겠구나 이러면 붙더라. 여러 번 갔는데도 슈퍼 스코어는 그렇게 높으면. 이런 트렌드니까 참고만 해, 여러분. 주말이 되면 아이들을 데리고서 마트도 가고, 우리 애기 엄마가 와이프가 아직 자동차가 없거든. 그래서 마트에 grocery를 보러 가려면은 <laughs> 내가 모시고 내 차를 타고 가야 돼요. 쉽지 않은 시스템이지 우리 집은. 음. 그런데 또 애기가 둘이 있는데 둘을 다 버리고 갈 수 없다니까 애기들을 데리고 간다고. 그래서 코스트코를 갔네. 이게 시월에 할로윈 시즌이 오니까는 뭐 이렇게 한 섹션에 할로윈 이벤트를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그전에는 무슨 허수아비 이렇게 막 자동으로 움직이는 게 애들이 거기만 지나가면 기겁을 하는 거야. 귀신이라고 무섭다고. 그래서 오늘 딱 가니까 애들이 이제 아직 어리지만 눈치를 챈 거지. 그래서 거기는 가지 말지, 가지 말지. 근데 딱 갔는데 없더라. 없는데 이제 다른 쪽 구석에 <laughs> 새로운 할로윈 이벤트가 생겼는데, 야, 우리 아들 아주 그냥 경기할 뻔했다. 아주 기절할 뻔했네. 근데 한국 학교는 시츄에이션이 달라. 한국 학교를 혹시 지원하시는 분이 이 비디오를 보면 내가 아는 정도만 얘기할게. 이 시험을 봤으면 대학교에 원서를 낼 때 이게 자동으로 어떻게 가는 게 아니야. 내가 보내야 가, 학생이. 그러니까 원서를 미국 대학교, 예를 들어 코넬이라고 하자 그래. 우리 학교 코넬에다가 원서 접수를 했어. 자, 그다음 원서 안에다 SAT 성적을 내가 자진신고 내가 타입해서 썼지. 근데 그게 뻥일 수도 있잖아. 그래서 실물을 보내야 돼. SAT College Board 웹사이트에 들어가서 돈을 몇십 불을 내고 코드 넘버가 있거든. 코넬 뭐 일, 이, 삼, 사, 오, 육 번호를 치고 전송하면은 카드 결제하세요 하면 이 전송료를 또 내. College Board 시험사에서. 그러니까 이 에스에이티가 돈 많이 버는 거지. 시험 칠 때 돈 한 번 내고 대학교에다 전송할 때 각 대학마다 열 개 대학 지원하면 이거 열 번 나가는 거야, 돈. 그때 한번 또 전송료가 나오고 이 실물 점수가 전송이 돼야지 그게 이제 공인 점수다 해서 센터에서 대학교를 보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자, 근데 한국 대학교는 이게 원래 에스에이티라는 건 미국 대학교 admission이기 때문에 미국 대학교들은 다 코드 넘버가 다 리스팅이 돼 있어. 그래가지고 대학교 전체 뭐 어디든지 간에 찾으면 코드를 찾는데 한국 대학교는 이거는 대한민국 그렇게 큰 나라도 아니야, 여러분. 그리고 미국 학교가 아니니까 이 테스트 센터 코드로 등록이 돼 있는 대학이 아마 내 생각에는 연세대학교 그 글로벌 프로그램 하는 데 있지, 인천 송도에 있는 거, 그거 하나 돼 있고 나머지 없는 것 같아. 그러니까는 예를 들어 동국대라든지 한양대라든지 이런 거는 미안한 말이지만 <laughs> 이게 오해하지 마. 쏘리, 죄송합니다. 근데 미국 College Board 입장에서는 그런 대학이 뭐니? 이런 입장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아예 register도 안 돼 있어. 그러니까는 apply를 할 때 예를 들어서 뭐 에스에이티가 우리는 prefer 합니다. 한국 대학교들이 우리들을 선호합니다. 내세요. 참고하겠습니다. 아니면 필수입니다. 이렇게 불렀다 치면 점수를 어떻게 실물을 보여주지라는 방법을 생각해 봤냐, 여러분? 그럼 어떻게 하냐면 되게 원초적이고 아주 무식한데 되게 확실한 방법이야. 또 요즘에는 뭐 코로나 때문에 어쩌고 저쩌고 해서 운동을 많이 못 갔어요. 이게 여러분들 예전부터 한 몇 년 전부터 우리 채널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조금 헬스 반 중독이야. 그래서 헬스 다니는데 요즘에는 팔월 말부터 한국에 코로나가 또 쭉 증가한다 하면서 한 한 달 반 동안 지금 안 갔어. 안 가니까는 허, 진짜 마음이 너무 편해. 진짜 일주일에 내가 두 번, 세 번밖에 안 가지만은 그래도 그거에서 자유로워졌다라는 것도 일단 마음이 편해. 먹고 싶은 대로 먹고 해서 살이 좀 찌기는 하나 요즘에는 좀 편한데 다시 가긴 가야겠어. 왜냐면 애들 데리고서 공원에 가가지고 하는데 공원에 이 운동기구들이 있잖아. 그 운동기구에서 철봉이 있길래 아빠 해봐 이래가지고 아, 아빠 또 이런 것 좀 하지 이래가지고 했는데 깜짝 놀랐다. 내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아무리 내가 운동을 좀 쉬었기로써니.
아빠가 턱걸이 몇 개 하는지 보여줄게.
안 되지. 다섯 개. 그래서 꾸준한 게 중요한 거야. 꾸준하게 해야 돼. 와, 어떻게 턱걸이 다섯 개밖에 못하지? 아무리 내가 쉬었어도 그렇지. 이건 너무 심한 거 아니니? 나는 솔직히 못하면 한 열 개 할 줄 알았다. 스무 개는 간단간단 하겠다는 마음에 준비는 했었고 한 열 개는 그냥 하겠지 해서 뒤에서 우리 애기 엄마한테 찍어 유튜브에 올리게 해놓고서 <laughs> 했는데 다섯 개나. 야, 이거 왜 그러지? 와, 씨, 너무 충격인데? 다시 가야 됐어. 운동을 다시 시작해야겠다. 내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대학교 측에다 제공을 해줘야 돼. 그러면은 그들이 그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laughs> 타입을 해가지고 그냥 컴퓨터에서 보이듯이 여기 들어가. 들어가지고 그들이 그 점수 확인 페이지에 가서 수작업으로 보는 거야. 이게 어떻게 자동 전산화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게 초무식하다. 무식한데 그게 유일한 방법이지. 원래 에스에이티라는 거는 고려를 안 하는 대학인데 이게 해외 거주자 학생들의 특별 전형을 만들다 보니까 에스에이티를 보겠다. 이게 미국 어, 시험이지만 영어를 잘하는지 특기를 보기 위해서는 그것도 고려한다라고 했을 때 점수 확인 방법이 자동 전송이 안 되니까, 전산화가 안 되니까는 무식하게 사람이 아이디, 너의 아이디 준 거, 그리고 패스워드를 넣고 들어가서 보니까 어떻게 되겠어? 다섯 번 갔으면 다섯 번 몇 월 며칠 며칠에 갔는지가 싹 다 까발려지겠지, 거기에 보이는 게. 근데 슈퍼스코어하는 미국 대학교들은 어떻게 해? 내가 골라서 보낼 수도 있잖아. 그게 안 돼. 이게 점수 페이지가 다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일부 사람들은 한국 대학교 apply 하려면 여러 번 가지 마세요라는 얘기가 나와. 자, 미국을 apply 하는 학생들은 내 생각에는 크게 지장받지 않는 것 같아. 그렇다고 많이 가라는 말 아니야. 오해는 하지 말고.
Can we work it out? Only time will tell. It's gonna take a lot, 'cause we've been through hell. I can't be without you. I've tried and I failed. So can we work it out? Only time will tell.
자, 이제 SAT 시험이 다가오는 학생들, 뭐 ACT가 다가오는 학생들, 그리고 지금 원서를 쓰고 있는 우리 학생들, 우리 고객분들, 또 이 비디오만 보고서 우리 고객은 아니지만은 그래도 많은 정보를 얻고 지금 열심히 대학교를 지원하는 모두들, 이거 한마디만 하고 오늘 비디오를 끝내자. 이 시험을 잘 봤든 안 봤든, 시험을 잘 봤다고 너무 기만하지 말고, 마치 시험을 잘 보면 대학을 가는 게 이게 직결되는 것처럼, 사실 그렇진 않잖아. 잘 갈 가능성이 높지. 하지만 못 가는 사람은 못 갈 수도 있다. 그러니까 너무 자만하지 말고, 주변에 막 동네방네 다 소문내면 나 갑자기 에스에이티가 뭐 천오백 몇십이 나왔는데 아, 니들은 이거 못 해봤지만 이딴 소리 우리 하지 말자. 겸손하게, 겸손하게. 그리고 예상 생각보다 좀 안 나온 학생들 있어. 실망하지 말어. 이거는 setup이야. 뭐에 대한 setup이야? 더 잘 되려고, 대박 날라고 하는 setup이야. 뭐가 대박 날 거냐면 대학은 잘 갈 거야. 우리의 궁극적인 목적은 뭐야? SAT 열날이 잘 받고 대학교 원하는 대학이 못 가는 게 아니야. 좌우지간 어떻게 됐든지 간에 올바른 방법으로 에스에이티가 좀 낮게 나와도 상관없어. 우리가 원하는 대학에 합격만 되면 되지. 그 가능성이 높든 낮든 상관없이 이게 앞에서 운이 안 따랐으면 뒤에서 따를 것이야. 우리 다 할 수 있어. 그렇게 믿고 차곡차곡 열심히 준비하자. 일이 복잡할 때는 내가 항상 뭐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그냥 오늘의 할 일 하루씩만 해. 그러면 일주일이 지나가죠. 그리고 그 다음 주 월요일이 되면 또 하루만 하루만 살아. 너무 일이 많고 복잡하고 스트레스가 쌓일 때는 하루하루만 열심히 해. 오늘 숙제가 있으면 오늘 내일 내야 되는 숙제를 하고, 이번 주 토요일 날 시험이 있으면 그 시험을 이번 주에 준비를 하고, 일단 하나 해결해. 그 다음 주가 돼. 그럼 그 다음 주에 해야 되는 task들을 또 월요일 날 할 거 하고, 화요일 날 할 거, 수요일 날 할 거, 하루하루를 하다 보면 바쁠 때는 방법이 없어. 바쁠 때는 막 멀리 내다보잖아. 그러면은 허, 깝깝하다, 할 일이 너무 많아서. 그러지 말고 그냥 하루하루 짧게 짧게 끊어가면서 잘 시간이 되면 많이 자주고, 레이저 포커스를 딱 하려면은 그냥 일 공부, 그 다음에 자는 시간 휴식, 에너지를 충전했으면 다시 또 일 공부, 그 다음에 휴식, 요런 식으로 당분간 살아. 평생 그렇게 살라는 거 아니야. 여러분들 십이 학년 같은 경우는 한 두 달 반만 더. 그래 봤자 우리 eight weeks, nine weeks, 그럼 크리스마스 방학 온다. 그때까지만 레이저 포커스야. 그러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학에 꼭 성공할 것이다. Good luck to you. 난 다음 시간에 올게. 바이바이.